아, 이동해야 되니까?
일 층에, 예, 일 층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차가, 차가 다 없어졌는데?
어, 그러네? <laughs>
아까 전에 저거 확산타.
아,
그럼 날라서 원 안으로 미리 들어가 있죠? 얘네들 어차피 와야 되니까.
언덕에서 안 가야 되네?
예, 언덕에 잠가야 돼요, 저희. 하려면.
좀 같이 뛰어야 돼. 이거 나중 되면 쟤들 쪼아갖고.
달려가지고 그 힘들다고.
Going in.
우선 저 여기 있을게요. 가까이 붙어 있을게요.
저 밑에 일 층.
오케이.
Going in. Enemy! Okay, we're inside. Scan for movement.
됐지?
옥상에도 있다.
Copy that.
아, 깬데.
Allied cluster strike inbound.
견제줘.
야, 아, 나 쐈음.
옥상 견제줘. 어, 내렸네.
됐다.
Contact.
네, 산다.
저기, 은행 옥상. 은행 옥상 하나 있어. 내가, 내가 보고 있다. 내가 보고 있다.
Be advised, friendly precision airstrike inbound.
깜빡했음. 은행, 은행 옥상 깜빡했고.
오케이.
이거 들어온 거 같아. 얘는 난간에 안 올라오면 저, 뭐야, 못 때리거든요. 아, 계속 보고 있어. 들어갔나 본데?
얘들이 이제 슬슬 와야 돼요.
은행 옥상 봐줘.
응. 하, 나와야 될 건데.
아, 반대편으로 왼쪽으로 돌았을 것 같은데.
어, 여기 하나 나 내려온다.
Contact!
Moving here.
Under fire. Throwing stun.
저쪽도?
Enemies in the con. Affirmative.
아파트 하는 중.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아, 하늘에 있는 거 잡았어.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Contact!
저 밑에 싸운다. 싸운다.
Contact.
Loadout drop headed your way.
아이, 탄소 개느린데?
어, 못, 못 맞추겠다. <laughs> 오, 못 맞추겠다.
이거 진짜 빡시게 해야 된다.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어, 가야 돼, 이거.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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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이동합니다, 소시.
아, 여기서 보자.
이게 이제 슬 나올 거.
여기, 여기 잘 보이네.
얘 못 잡았지, 아직?
예.
네, 두 마, 두 마리인가? 있을 건데. 이렇게 있고.
어.
Moving here.
쟤네 싸우고 있었거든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된지 모르겠네.
안 보이는데, 여기?
보통 비행기 안에 없어요?
없어요.
일단 아니네. 아, 가스가 바닥이구나.
반대편 라인으로 계속 뛰었나 보다. 이쪽.
Moving here.
이렇게 가려서 안 보이네.
그게 돼?
Cancel my last.
가야겠다, 가야겠다.
Run! Get to the zone!
오른쪽 위에 먹어야겠다.
Target mark! Send it!
This is Striker three one, good copy. Strike inbound.
아, 놓쳤다. 여기 뒤에.
No hits on that run.
Body armor. Contact.
쓰러지. 빨점 쓰러지. 여기 기침 소리 났다.
아, 잡았고.
Enemies in the area!
쓰러지. 뒤에 있다, 뒤에.
나, 나. 네. 대피. 아, 잡았다.
이거 아래쪽에 있어요.
Enemies in the area! Throwing stun!
저, 저, 한 가는 중.
Thermite out! Throwing stun!
모르겠다. 어,
저도 하나 있어. 저 하나 내려간 거 봤어.
I see movement.
오케이.
오케이. 나 갑바, 나 갑바.
아까, 어,
쏜다, 쏜다.
오른쪽, 오른쪽 봐야 돼.
Enemies in the area!
어, 나 갑바 좀.
갑바 남는 거 있는 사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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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 두 개.
여기. 세 개 주세요.
여기 있다, 있다.
Body armor here.
내려가 내 쪽인데.
Moving here. Disregard last.
Only ten remain. You're nearly done.
Contact!
Contact.
어, 쐈는데? 쐈는데?
저희 무조건 위.
진짜네.
딴 데 쏜다.
You've got gas moving in.
경찰서인 것 같은데? 아, 저 밑에 있네. 저기 경찰 뒤에.
Get to the safe zone.
오, 이쪽.
Taking fire! Contact!
경찰서 오른쪽으로 뛰어야 돼. 저 뛰는 중.
네.
야, 갑바 없어서 이제 목숨 끝났다, 이제.
아, 저 갑바 있어요.
다음 턴에.
두 개 있어.
아니야, 일단 쓰세요.
음, 오케이. Clear.
네, 여기, 여기, 가봐, 여기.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Going this way. Wait, cancel that.
이거 내밀지 말고,
갑바 하나밖에 없네, 나.
아, 그냥 쓰세요, 쓰세요.
Moving here.
내밀지 말고 여기, 여기 있대. 여기, 여기로 잘 가, 가봐요, 여기.
음.
앞에, 우리 아직 여기 clear 안 됐거든요.
Mark out, moving. Going in.
자, clear 해볼게요. 대기.
자, 삼 대 삼, 삼 대 삼.
Clear.
아, 위치 들켰다.
Get to the safe zone.
나 하나 봤어.
어디야?
나 아까. 하나 쓰러, 여기 쓰러짐.
Nice.
옥상.
I see movement.
아하, 진짜. 여기.
Stay sharp.
이쪽, 이쪽 방향.
아, 못 봤어. 아, 아, 그쪽에는 못 봤어. 여기 온다. 여기 찍었어요. 내 잡으러 온다. 일곱 개 계속.
빨점, 빨점. 빨점, 빨점. 어, 유리하다. 일 대일, 일 대일.
갑바, 갑바가 문제다, 이게. 아, 됐다, 됐다. 제발.
이겼어, 이겼어, 이거. 아래, 바로 아래.
밑에 있네. 오!
Nice!
와!
Nice!
Nice. 야, 오.
아.
아, 좋아요, 좋아. 이야, nice 했습니다, nice.
도미노의 굴레다, 이년아.
저는 뭐 이번 판에 별로 한 게 없네요. <laughs>
아이, 저희 디엠알 주소 어디 없어?
네.
아. 와, 근데 총은 진짜 사기총이 잘 우리가 익숙 안 해서 그렇지.
네.